안녕하세요. 과일 소식을 알려드리는 과일 이십사 시입니다. 사월 들어 과일들이 일제히 꽃을 피우고 있어서 살구를 비롯한 핵과일 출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사월 둘째 주 샤인머스켓, 부사, 수입바나나, 딸기 설향, 참외 경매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점점 수량이 바닥을 보이고 있는 샤인머스켓 포도 가격입니다. 백이십 건 출하, 십 톤, 약 육천여만 원 경매되었습니다. 평균 가격은 이 킬로그램 한 박스에 구천칠백 원, 사 킬로그램 이만 육천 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부사 미얀마 안동청과 경매 가격입니다. 이백사십여 건, 삼십칠 톤 출하에 약 일억 삼천만 원 경매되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평균 가격은 칠만 칠천 원입니다. 가락시장 딸기 설향입니다. 딸기는 지금이 한창 나올 시기로 삼천사백여 건 출하, 백오십칠 톤의 거래액은 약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참외입니다. 참외는 거의 대부분이 성주군에서 출하한 것입니다. 천일백여 건 출하, 육십 톤, 삼억 칠천만 원으로 십 킬로그램 평균 가격은 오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수입 바나나는 대부분 필리핀 산입니다. 바나나는 무게로 따지면 어떤 과일보다 가격이 낮습니다. 바나나 백이십오 건, 구십오 톤 출하에 일억 팔천만 원 경매되었습니다. 이어서 과일 최근 동향입니다. 최근 신선식품 사전 예약 서비스가 인기라고 합니다. 엠지세대를 중심으로 제철코어 트렌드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제철코어는 제철 식재료를 적극 소비하고 공유하는 문화를 뜻하는 최근 신조어라고 합니다. 신선식품 사전 예약 서비스는 농수축산물이 가장 맛있을 시기를 기준으로 예약을 받아 배송하는 방식으로 올해는 산청 딸기, 구룡포 대게 등 주요 품목이 완판을 기록할 만큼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신선식품 사전 예약 서비스 업체는 삼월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달 초 경북 청도 청년 농부 한재 미나리를 시작으로 이달 중 서해안 알배기 꽃게 등 다양한 제철 식자재를 선보일 예정이라며 소비자가 고품질 제철 식재료를 손쉽게 접할 수 있도록 사전 예약 서비스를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